안녕하세요, 예쁜 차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접대 이 알배기 배추한테 노래를 불러줬잖아요. 그래서 그런지 제 노래를 듣고 알배기 배추가 병이 왔습니다. 무슨 병이냐면 하나 뽑아보면 속 보이시죠? 이런 잎이 타들어가는 이런 병이 왔어요. 이게 흔히 말하는 꿀통 배추라 그러거든요. 병이 오는 게. 근데 이게 뭐 석회가 부족하면 그럴 수도 있고, 또 반대로 뭐 칼리가 부족하면 이럴 수도 있고, 뭐 붕소가 부족하던가 그러면은 이런 현상의 배추가 나오더라고요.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거 모종을 키워서 이제 심기 전에 좀 석회를 좀 뿌리고 석회를 같이 로타리 치고 이래야 되는데, 밭을 갈아야 되는데 제가 석회를 안 한 것 같아요. 제가 칼리랑 붕소 이런 건 10일에 한 번씩 엽면 시비를 해줬거든요. 그래서 석회 때문에 그러지 않나 싶어 가지고 이게 실패했습니다. 그리고 내 노래 듣고도 영향이 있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. 이렇게. 그래서 지금은 이 다 버리고 이 속만 속이 어느 정도 까면은 이 정도는 괜찮더라고요. 요 꼬갱이만 지금 팔고 있어요. 지금 이거 5,000개 모종을 심었는데 이거 갖다 팔면 한 내 생각에는 한 40만원 정도 할 것 같아요. 요번 배추 망했습니다. 원래 이게 요 앞전에 내가 이제 7월 말일날, 작년 7월 말일날 배추 모종을 8,000개 부어서 8월 달에 정식을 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10월 말부터 수확을 시작했어요. 근데 여름에 심어서 그런지 이런 벌레들이 많아가지고 막 벌레가 많이 먹고 거의 한 4,000개가 죽었어요. 8,000개에서. 그래도 그 4,000개가 잘 돼가지고 4,000개를 이제 로컬 푸드에다가 뭐 한 개에 1,700원, 뭐 1,600원 이런 식으로, 큰 건 2,000원 이렇게 팔아가지고 한 이 알배기 배추에서만 한 550만원 정도 매출을 올렸거든요.
이제 하우스 한 동에서 이 배추 키워가지고 두 달 키워가지고 한 60일 조금 넘게 키워가지고 뭐 500만원 넘게 매출이 나오면 뭐 괜찮은 거거든요. 이제 거기서 이제 자재값 이런 거 빼도 거의 한 뭐 440만원 정도는 내가 이제 수입으로 남는 거니까. 그때는 참 8,000개에서 4,000개가 죽어도 재미를 봤는데, 이거는 이제 10월에 모종을 해서 이제, 아니 아니구나. 9월에 모종을 해서 10월에 정식했는데 이번 건 실패했습니다. 어쨌거나 제 노래 영향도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나마 얘네한테 병 더 옮지 말라고, 뭐 물론 영양제 같은 거 이런 뭐 칼리라든지 붕소 이런 건 엽면 시비를 할 거고, 그리고 이번에는 제가 밝은 노래를 불러주도록 하겠습니다. 제 밝은 노래 듣고 조금 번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어쨌든 요번 알배기 배추는 실패입니다. 이렇게 농사를 짓다 보면 이렇게 실패할 때가 있더라고요. 물론 매번 성공하면 좋지만 이렇게 또 실패할 때도 있고 하니까 참 실패할 땐 속상하죠. 그래도 그걸 계기로 삼고 다시 이제 그런 문제점들을 보완해서 다시 이제 열심히 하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어쨌건 아쉽지만 이렇게 속을 까서라도 이번은 뭐 좀 팔고, 내년에는, 내년이 아니라 올해는 정말 잘 키워서 다시 한번 이렇게 실패하는 일이 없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제가 밝은 노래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알배기 배추한테 노래 한 곡 부르겠습니다. 제가 좋아하는 노래예요. 송골매. 어쩌다 마주친 그대 모습에 내 마음을 빼앗겨버렸네. 어쩌다 마주친 그대 두 눈이 내 마음을 사로잡아버렸네.
그때에게 할 말이 있는데 왜 이리 용기가 없을까. 말을 하고 싶지만 자신이 없어. 내 가슴만 두근두근 답답해. 이 내 마음 바람 속에 날려보내리. 피어나는 꽃처럼 아름다운 그녀가 내 마음을 뺏어버렸네. 이슬처럼 영롱한 그대 고운 두 눈이 내 마음을 사로잡아버렸네. 그때에게 할 말이 있는데 왜 이리 용기가 없을까. 말을 하고 싶지만 자신이 없어. 내 가슴만 두근두근. 바보 바보 나는 바보인가 봐. 그때에게 할 말이 있는데 왜 이리 용기가 없을까. 말하고 싶지만 자신이 없어. 내 가슴만 두근두근. 바보 바보 나는 바보인가 봐. 아, 힘드네요. 그래도 열심히 불렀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네. 다음 영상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